예, 지금 날씨도 많이 좋아지고 해서 지금 집 앞에 물고기 잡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할 거는 어, 물고기도 잡고 매운탕도 끓여 먹을 건데요. 한번 어떻게 잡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로 와 이제. 아, 저거 아빠 예. 한번 해봅시다. 뭐 잡히겠지.
잡았어? 어, 깊은데 여기? 아씨. 오, 못 가겠는데 여기?
발, 발꿈치에
세워도 안 돼. 아, 안 되겠다. 일로 못 가겠다. 야, 장화 성능은 좋다. 물이 안 들어오네.
네, 괜찮네. 네, 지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안 보여.
보여요?
이게 뭔가요?
이거요?
이게 뭐야, 이거?
예, 쏘가리 사촌 꺽지거든요. 꺽지.
이거 내가 알기로는 옛날에 아는 분이 입으로 생으로 먹던데?
네. 그렇죠. 이따가 한번 드셔보세요. 생긴 게, 어, 쏘가리 새끼 같은데요? 꺽지 아닙니다. 쏘가리, 아, 쏘가리 새끼입니다.
꺽지 같은데? 어, 그런 거 같은데?
네, 쏘가리예요.
이거, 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 이거 잡으면 안 되는데?
네? 아니, 이따 너 회로 하나 한참 먹어.
안 먹어.
아, 통으로.
아니, 너한테 양보할게. 있어? 도와주고 싶은데 이거 놓을 수가 없어.
여기까지 찍었어.
알았어. 이거 놓을 수가 없잖아.
어. 아, 지금 지렛대 할 만한 도, 나무 하나 찾아왔고요. 가다오는 동안에 이거. 얘는 빠가사리 친척. 네.
메기 아니야, 메기?
아니면 동자개. 빠가사리 친척. 매운탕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이거 너무 새끼 아니야?
그냥 뭐 다 새 기분이 없죠.
왜?
<laughs> 자, 저 갖다 넣읍시다. 지금 두 마리 잡은 거는 여기에다 잠깐 보관해 놓을게요. 아! 아, 오늘 물고기 잡는 거 저거 하고 왔다, 야. 어?
좋아! 가자!
저거 하고 왔어.
딴 거 하자! 산에 올라가자!
어. 자.
끝!
아니, 저 앞으로 가면서 조금만 더 해보고 젖은 김에 뒷모습을 찍어.
뒤통수를 찍겠습니다.
어?
끝!
네, 물고기 잡는 건 이쯤에서 그만하고, 네, 아, 두 마리 잡았으니까,
실패? 어, 하나씩 나눠 먹자.
네, 두 마리 갖다가 하나씩 나눠 먹을게요. 신세 있다. 이거 초장 찍어 먹으면 되겠다, 너.
안 먹어.
어? 하나 초장 찍어 먹어.
너나 먹어.
쏘가리인지 꺽지인지 모르겠으나 일단 가져가봐. 가자. 괜찮아. 이게 물고기 많네. 그치? 야, 저, 저거 다 잡으면, 아니, 멸치처럼 먹어도 맛있겠는데?
저 잡히나, 저기 근데? 이따가 키우게? 그러다.
응? 저것도 잡아보자. 야, 근데 저거 잡으면 왠지 여기 다 빠져나갈 것 같은데? <laughs>
잡혔어?
잡혔어! 야! 다 빠져나가, 근데!
잡은 거네. 그걸 위한 사모. 아, 햇살 너무 좋다, 오늘.
응?
햇살이 좋아.
잘 모자라 그렇지.
이게 반사되는 게 되게 좋아.
다시 잡아보자, 이거. 아, 이거 씻자. 아.
끝! 산에 가서 집게나 잡을까?
어? 지금 없지.
아이, 지금 없다고?
지금 다 죽고 애벌레들은 지금 동면하고 있지.
아니야, 그때 우리도 겨울에 잡았는데?
무슨 집게벌레 겨울에 잡어.
봄, 봄인가 겨울인가 이때쯤 잡은 것 같은데?
가을에 잡지, 가을 초가을. 또 우리 한잔 해야지.
뭔 소리야?
아, 우리 두 마리 잡았잖아.
뭔 소리야? 나 안 먹을 건데? 안 먹을 거야.
와,
너 혼자 먹어.
두 마리 잡았으니까 딱 한 첨씩 먹으면 돼.
어, 너 혼자 먹어. 아, 싫어, 나 안 먹어.
알았지?
아, 안 먹어. 왜 먹어?
동자개. 동자개인데 어, 먹, 먹기도 합니다.
쟤 생을 안 먹잖아.
여기 옆에 가시가 있거든요. 여기 거길, 아니 수염 말고 그 옆에 이 가시가 있어.
수염?
이게 가시거든. 거기 찌, 찔리면 많이 아픕니다. 이렇게 미끌미끌 거리는 거는 회를 잘 안 먹거든.
그러니까 그런 거 안 먹어.
음, 어, 그렇지.
매운탕 거리지. 그럼, 그럼 먹지 마.
이거?
아, 이거 먹어도 되는 거냐고.
먹어도 되지.
진짜?
어.
먹어봤어?
이거?
응.
생으로는 안 먹어봤는데 오늘 처음인데 한번 먹어보려고.
어, 반이 없어졌네? 얘 어디 갔어, 다?
어? 얘, 아, 머리는? 머리는 얘는, 어, 얘는, 어, 얘 움직인다.
오, 살았다, 씨. 야, 너무 잔인하지 않아?
어? 잔인하긴.
거기 손가락은,
어, 찔리, 어, 찔리면 아프다고 했잖아. 저기 옆에 가시가.
응.
찔리니까 여기 피가 나오네.
그러네. 소독해.
<laughs> 그러네.
당연히 찔리면 피가 나오겠지.
어.
뷔페야?
어?
뷔페 골라 먹는 뷔페? 먹기 싫지?
이거?
어.
아, 맛있겠지.
그 위에 가시 뺐어?
아, 얘 대충 뺐어.
수염 안 쳐. 왜 안주 안 먹어? 아무 맛도 안 날 것 같은데?
까셔.
맛이 어때?
음. 음.
회 맛이야?
응?
회 맛? 술 맛이지?
아, 나 죽는 줄 알았다, 먹다가.
술 맛이야. 왜?
어? 아, 그냥 이상해, 맛이.
그럼 먹지 마.
야, 어찌어찌 해서 쏘가리 닮은 꺽지는 먹었어.
난 그건 더 이상 못, 나는 꺽지도 먹을 수 있는데 걔는 못 먹을 것 같아.
예?
어, 나는 걔는 회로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어, 어. 봐봐, 봐봐. 어. 어?
신선하네.
신... <laughs> 아, 신선하지?
살아있네.
어, 살아있네, 진짜. 아까 그 고기의 비린 맛이 없어지질 않는다. 큰일 났다.
소주를 그렇게 먹어도?
어, 얘는 좀 더, 더 그럴 것 같은데, 느낌이?
음료수 줄까?
일단 먹어보고.
커피랑 사이다 있어.
사이다를 먹어야 될 것 같아. 먹어볼게.
너무 움직이는 거 아니야? 너 왜 이렇게 움직이냐? 안 잘려? 먹지 마, 씨. 맛은?
어?
맛이 그냥 비려?
비리고 잘리질 않아.
응.
자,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자, 겨울철에 고기 잡지 마시고 가서 사드세요.
나도 사줘.
네, 사드릴게요. 자, 이거 물고기는 자연에 양보하겠습니다. 새가 와서 먹으라고 양지 바른 곳에 잘 놔둘게.
사이다 먹어도 안 비려?
비려.
사이다 뭐 먹질 않았는데?
좀 먹었지.
그러니까 너무 조금 먹은 거 아니야?
더 먹어?
아니,
구독자 몇 안 되는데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꺼져.
꺼지라고?